플랜 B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휴가철 8월 중순입니다. 보통 여름 휴가 때 하반기 계획을 정리를 하고 내년도 또 계획을 구상을 합니다. 잠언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울 때 A안이 있고 B안이 있습니다. 약간 대응책, 일이 안 될 때 그 다음에 하는 또 다른 것을 플랜 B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지난번에 애틀란타 이혜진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큰 드라마다. 아주 드라마틱하고 스펙타클한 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다. 정치는 생물이다 이러잖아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예요. 정치하는 사람들은 제가 보니까 괴물 같아요. 근데 정치는 생물이에요. 만군의 하나님은 요즘 우리가 새벽에 이사야서를 보면 온 열방을 다 심판하고 다스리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을 당하고 남은 씨앗, 남은 찌끄레기, 그루터기, 거기에서 또 하나님은 새로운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실 때는 길거리 캐스팅이 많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다운타운이 아니에요. 제도권 안에, 시스템 안에서 뽑는 게 아니고 베들레헴 빈들에서, 들판에서 다윗을, 바벨론 포로 수용소에서 다니엘을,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를, 애굽의 감옥에서 요셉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아웃사이더들을 빈들에서, 제도권 밖에서 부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실 때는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 스펙을 보시지 않고 사람을 불러서 스토리를 만들어 가신다 그럽니다. B급 인생이 가능했다는 거예요. 사람은 A급이 있고 B급이 있다고 굳이 얘기를 한다면 A급, 이쁜이를 똑순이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게 아니고 고아와 과부와 세리와 창기와 약간 거시기한 B급 인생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외모가 중요한 게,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본질, 핵심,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이용규 선교사님이 선교 부흥회 때 얘기한 것처럼 결핍이가, 부족이가 연약한 것이 하나님이 주신 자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결핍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약간 B급 인생을 자조적으로 생각해요. 약간 겸손한 채 하면서도 굉장한 열등감에 시달리는 거예요.
저는 가장 답답한 일이 꿈도 낭만도 없고 도전도 비전도 없고 그저 무관심하고 무기력하고 무반응한 무대책한 약간 집단 우울증 같은 이거의 가장 큰 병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파리올림픽을 봐도 선수들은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집행부가 좀 한심하다고 보는 거예요. 전 종목에 걸쳐서 잘하는 종목도 있지만 어떤 한두 종목은 보면 집행부가 그저 지도자들이 몸보신이나 하고 수준을, 목표를 낮춰 잡아가지고 한 금메달 대여섯 개 따겠다 이래가지고 실수하고 실패해도 저거들 밥통 안 쫓겨나려고 지도자들이 상당히 소극적이고 지도자들이 상당히 몸보신이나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시스템 안에서, 제도권 안에서가 아니라 주로 변방에서 아웃사이더들 가운데에서 들어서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장자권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순복음 대구교회 이건호 목사님 설교하신 내용입니다. 거기도 보면 이 에서와 야곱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어머니 리브가가 아기들이 뱃속에서 싸움 박질을 하니까 네 복중에 두 민족이 싸운다. 이 큰 민족을 이룰 두 형제가 있는데 큰 아들이 작은 아들을 섬길 것이다. 큰 아들 에서가 장남 장자권이 있는 에서가 세컨 둘째 아들 야곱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장자권은 어마무시한 겁니다. 옛날 우리나라에도 장남이다, 제사를 모신다, 장남이다, 이 갑절의 권능, 갑절의 재산 두 몫을 받는 건 장남만 받는 거예요. 장남과 둘째, 셋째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근데 성경의 장자권이 그렇게 중요한데 하나님은 뜻밖에도 장자가 아닌 둘째, 셋째를 쓰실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둘째도 셋째도 다섯째도 아니고 여덟째입니다. 완전히 끝물입니다. 모세는 큰형님 아론, 누나 미리암에 이은 셋째 아들입니다. 역사상 첫 번째 형제였던 가인이 아니라 둘째 아들 아벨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도 둘째입니다. 신약 성경의 지도자들을 보면 대사도 바울의 후계자는 심약하고 병약하고 허약해 빠진 디모데가 그 뒤를 이어갑니다. 이건 완전히 B급 인생도 아니고 C급, D급, F급 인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들을 보면 역사상으로 먼저 태어난 이스마엘, 건장한 이스마엘이 아니라 약해 빠진 형님한테 희롱이나 당하고 노다지 우물이나 빼앗기는 연약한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도도히 흘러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큰 자가 아니라 A급 인생이 아니라 B급 인생을 통해서 역사를 이어가신다는 거예요. 그럼 성경에 보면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입니다. 장자권이란 어마무시한 프리미엄도 있었지만은 그가 요즘 말로 하면 나갔다 하면 돈을 왕창왕창 벌어오는 1등 신랑감입니다. 크게 다 또 가슴에 털이 많았잖아요. 식스팩, 짐승남입니다. 상남자입니다. 그런 멋진 남자, 장남 에서를 하나님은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는 거예요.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요, 계집아이 같은 분이요, 욕심은 많았지만은 도무지 육신이 따라주질 않는 그런 연약한 둘째가 야곱입니다. 여러분, 에서는 장자권을 너무 가볍게 여기고 장자권이 밥 먹여주냐? 달짝지근한 단박죽이 좋지, 가볍게 여겨다 빼앗겼지만은 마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사위들이 소돔과 고모라가 망할 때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농담처럼 여기다가 망한 것처럼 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것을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야곱은 보면 야곱이 쉽게 장자권을 확보한 게 아니더라고요. 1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험악한 세월을 살아가면서 장자권을 계속해서 쟁취해 나가는 과정이 야곱의 축복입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싸움박질을 하는 거예요. 모태로부터, 엄마 뱃속에서부터 아주 본능적인 장자권에 대한 뼛속까지 장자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었던 게 야곱입니다. 태어날 때 형님 발목아지를 붙잡고 태어나면서 질 수 없는, 이기려고 하는 그 본능적인, 태생적인, 원천적인 질 수 없는 이기는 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이 야곱입니다. 팥죽 한 그릇을 가지고 장자권을 사잖아요. 영락없는 비즈니스맨입니다. 딜을 하는 거예요. 팥죽 한 그릇 가지고 장사를 해서 장자권을 법적으로 샀습니다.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착충지부들이 칭찬받은 게 뭡니까? 몇 가지 당해요. 첫째, 발이 바로 합니다. 둘째, 바로 가서 못 먹어도 고예요. 적극적이에요. 바로 가서 그 쪽팔리는 거, 서푼어치도 안 되는 거, 그 신통찮은 걸 그것을 가지고, 그리고 장사를 했다. 여러분, 장사를 한다, 사업을 한다, 직장생활 하는 건 거의 전쟁입니다. 전쟁. 조직사회에서 살아남는다. 남의 돈을 10원짜리를 벌어가지고 내가 사업을 이룬다는 것은 이건 굉장한 비즈니스, 장사는 이건 종합예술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야곱이 이걸 해낸 거예요. 팥죽 한 그릇을 가지고 장자권을 샀습니다. 얍복강에서 씨름을 할 때 보면 포기할 수 없는, 질 수 없는 씨름을 하는 거예요. 이름을 바꿉니다. 이름을. 네 이름을 다시는 사기꾼 야곱이라 하지 마라. 이름이 바뀌고 팔자가 바뀌고 사기꾼이 사랑꾼이 되고, 그게 야곱의 축복입니다. 더러운 욕심을 가지고, 질 수 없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 기도하다가 그것이 기도의 건성, 잡초 건성, 성부 건성, 그 기도의 건성을 가지고 그 욕심이 열망이 되어서 장자권을 기어이 쟁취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는 게 정해져 있지만은, 그러나 일생을 130년을 통해서 험악한 세월을 살아가면서 야곱은 그걸 계속해서 쟁취해 나가는, 찾아가는, 쌓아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오지랖을 피우고 욕심이 열망이 되고 복잡한 집안 구조가 마누라가 4명이고 서자 출신들, 그 복잡한 12아들이 12지파가 되는 그런 복을 받았습니다. 대중가요에서 B급 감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싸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싸이라는 가수가 뭐 잘생겼다거나 뭐 그런 게 또 돼지같이 생겨가지고 도리빵빵하게 생겨가지고 싸이의 노래나 이런 게 약간 저질스럽다는 거예요. 약간 B급 감성이라는 그런 그 B급 감성이 강남 스타일을 부르면서 세계 수십억 인구를 들썩하게 만드는 게 B급 감성이라고. 규격화된 딱딱한 모습이 아니라 먼저 자기가 망가지면서 무겁지도 않고 가볍고 재밌고 그러면서 부드럽게 날아가서 벌처럼 쏘는 게 이게 B급 감성이라. 소위 딴따라가 이게 K-팝이 되고 한류가 되고 인류가 되고 본류가 되고 주류가 된다. 이번 프랑스 올림픽 개막식 때도 보니까 BTS의 진이 성화봉송을 했다 하더라고요.
B급 감성을 우리는 저질이다, 딴따라다고 하지만은 그게 오히려 가장 싸이다운 세계적인 강남 스타일이라는 그런 역사를 만든 거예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 세례요한의 구호는 나는 망가지고 예수님은 잘 되는 거예요. 나는 망하고 예수님은 흥한다는 그 주제가 세례요한의 일생의 구호였습니다. 이런 인간관계에서 이겨먹으려고 하는 추월자가 되는 사람은 늘 피곤하다는 거예요. 초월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일꾼들을 소명할 때 보면 거의가 길거리 캐스팅이라는 거예요. 베들레헴 들판에 다윗이 예루살렘 유치원을 육군사관학교를 다닌 적이 없습니다. 다니엘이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불타고 집안이 망하고 평생을 포로 수용소에서 있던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인생이 꺾어질 대로 꺾어지고 80 영감택이 모든 걸 잃어버린 그런 기진맥진 탈진한 모세를 하나님은 미디안 광야에서 빈들에서 꺼지지 않은 불꽃 가운데서 불러가지고 120세가 되도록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않고 사명을 완수하도록 질질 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세관에서 마태를, 도둑놈 소굴에서 마태를 부르는 거예요. 뽕나무 위에서 삭개오를 부르는 거예요. 일곱 악하고 더러운 귀신에 시달리던 귀신 곡소리 나는 집안에서 막달라 마리아를 불러서 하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최초로 목도하는 가장 순결한 여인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모두가 중심이 아니라 주변이에요. 메이저가 아니라 마이너예요. 주류가 아니라 비주류예요. 메인이 아니고 아웃사이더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예루살렘 다운타운이 아니라 저주받은 땅, 그 시대에 버림받은 땅 사마리아에서 선한 사람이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어린 시절을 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상의 최고의 양반인 채 한 것들이 바리새인들이에요. 고관 대작을 다 차지하고 주도권을 장악하고 있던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이에요. 성경 박사인 채 한 것들이 서기관들이에요. 예수님 그것들을 독사의 자식들이에요. 회칠한 무덤이라 했습니다. 뜻밖의 제사장이나 여러분 레위인들이 아닌 변방에 저주받은 땅 사마리아 사람들이 선한 역할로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외인부대, 역사의 OB팀, B급 인생들을 가지고 하나님 얼마든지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누구라도 가망이, 소망이, 희망이 있는 거예요. 달란트 비유도 보면 이쁜 거 잘난 게 아니에요. 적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많은 것을 맡기시는 거예요. 소박한 데서 대박이 터지고 평범한 데서 비범한 게 나오고, 적은 일에 하는 걸 보고 하나를 보고 열을 아신 하나님께서 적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많은 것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우스개 말 중에 병든 자식이 효도한다. 여러분, 똑똑한 자식은 막 유명한 박사가 되고 이러면요, 나라에서 대불고 가요. 돈 많은 자식은 장모가 데려간대요. 병든 자식은 평생 엄마 몫입니다. 굽은 가지가 선산을 지킨다. 잘생긴 나무는 남들이 다 뽑아가는 거예요. 못생긴 나무는 산에 가만두니까 평생 산을 지킨다는 거예요. 미친 놈이 곰 잡는다는 말이 있어요. 정신이 멀쩡한 건 산에 올라가질 않아요. 미친 놈 올라서 토끼도 잡고 노루도 잡고 곰도 때리 잡아버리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전도왕들을 보면 지난번에 목회자 세미나 할 때 유현태 장로님이 이렇게 간증을 하는데, 그 덕천의 일진 아이들, 그 아이들을 전도를 할 수 있었던 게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도 일찍이 공부를 못하고 조직사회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을 잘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10년 동안 4,000명을 전도했습니다. 9억 원 가까이 자기 돈을 써가면서 전도를 하고, 그러면서 얘기하면서, 여러분 제가 미친놈이죠? <laughs> 저는 미쳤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분의 주제가는 미친놈입니다. 예수에 미치고 복음에 미쳐야 그걸 하는 거지, 맨정신으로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많은 성도들이 점잖하니 아주 점잖합니다. 근사하게 살아갑니다. 아무도 예수에 미치질 않습니다. 찬송에 미치질 않습니다. 너무나 내숭을 떨고 점잖하게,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 그게 많은 거예요. 복음에 미치고 전도에 미치고 찬송하다 미치고, 불강이면 불급이라. 여러분, 악기를 잘 다룬 사람 하나씩 미쳐가더라. 바이올린에 미치고 기타에 미치고, 미쳐야 미친다. 불강이면 불급이다. 미치지 않고는 이럴 수가 없다는 거죠. 미친놈이 곰을 잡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날 오셨던 그 파주의 임다윗 목사님은 별짓을 다 해봤다. 교회가 부흥된다면, 성도들이 복을 받는다면 뭔 짓이든 하겠다는 이 할아버지 목사님이 오만 짓을 다 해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흔히 죄송한 표현입니다. 평신도들을 목회자들이 병신도다 하는 말이 있어요. 그 평신도들을 데리고 하면서 주일학교에 교역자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 교회하고 비슷합니다. 성전도 3개예요. 교세도 비슷한데 할아버지 목사님이 주일학생 2,000명을, 거기에 주일학생이 현재 2,000명이 출석합니다. 교역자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전부 다 병신도들이 자원해서 교사하고 부장하고 간사하고 이래 만든다 그랬잖아요. 그분이 신혼여행을 부산으로 왔다가 이제 부산을 처음 온 거예요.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그러나 우리 교회에서 호텔 잡아드리고 다 생수도 한 박스 드리고 다 드렸어요. 수의를 유하다가 가시라고. 자기는 휴가도 모르고 교회만 미쳐가지고 병신도들 데리고 그 많은 교회를 넉넉하게 건강하게 성경적으로 너무나 잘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물가 시대에 B급 상품이 있더라고요. 못난이 상품, 못생긴 농산물, <clears throat> 부끄러운 과일, 못난이 감자, 못난이 수산물이 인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일을 보면 담화가 꿀단하고 때깔이 좋은 거는 백발백중 농약을 칠갑을 해야 그게 나온다는 거예요. 저농약이다, 유기농이다, 농약을 안 치고 자연산은 모양이 깨재재해요. 거기 사실은 더 몸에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들이 보면 과일을 찍어 먹을 때 새들은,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동물적으로, 감각적으로 맛있는 걸 알아요. 새들이 콕 찍어 먹은 과일은 진짜 맛있는 거예요. 우리 여기에 밀양에서 농사 짓는 집사님, 권사님도 와 계시지만 농부들은 이게 본능적으로 압니다. 새들이 찍어 먹은 게 진짜 맛있는 과일인데 이게 상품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은 유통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B급 상품, 흠집이 난 것만 모아가지고 따로 파는데, 첫째는 이 고물가 시대에 값이 착하다는 거예요. 아주 싼 가격에 사면 진짜 백이 맛있는 거라. 여러분, 제주도 감귤 같을 또 노지에서 나온 거예요. 집 앞에 심어놓은 거는 색깔이 깨재재하고 시커멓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백입니다. 부끄러운 거예요. 못난이 감자가 있다는 거예요. 하자가 있는, 문제가 있는 B급 상품이 사실은 몸에 좋은 거라는 거예요. 일단 값이 착하잖아요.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고운 모양도 없고 아름다운 풍채도 없었다. 연한 순과 같이 전혀 외모가 예수님이 고운 모양이 없었습니다. 바울을 얘기할 때도 보니까 저 사람이 사도 바울이가, 그만큼 바울은 아주 외모가 형편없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대부라는 영화를 보면 그 꼴레오네 아들들이 많습니다. 장남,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많은 아들들이 있는데 막내가 마이클입니다. 계집애이 같습니다. 조그마한 키가 가진 마이클이, 그렇게 고운 마이클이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에 아버지를 지키고 그가 마이클 꼴레오네 대부 2가 됩니다. 영화지만은 그 잘난 장남, 차남, 셋째, 넷째, 다섯째 다 제키고 샌님 같은 도무지 사람 구실 못하겠다 막둥이가 마이클이 마침내 꼴레오네가 되어가는 게 대부라는 영화입니다. 저는 B급 인생이다 할 때 B는 베스트의 약자다 이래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쓰실 때 강한 자, 똑똑한 자, 이쁜 자를 들어 쓰시는 게 아니고 약한 자, 병든 자, 가난한 자를 들어 쓰시는데 그들은 자기를 내세울 카드가 없습니다. 자랑할 거리가 없습니다. 교만 피울 건덕지가 없습니다. 자동 겸손이에요. 열심히 안 하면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자동 성실이에요. 자연 믿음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영상으로 본 전한길 선생님 30억 빚을 다 갚기까지 신앙의 절개를 지키고 강의하는 거 보세요. 우린 절에 강의했던 모가지가 절단날 것 같아요. 악을 써가면서 전한길이가 손주원 집사 보세요. 서울대학교를 들어갔으면 대가리가 기본 이상인데도 하루에 모나미 볼펜 한 자루씩, 나는 한 달을 써도 멀쩡하던데 하루에 한 자루씩 막 갈고 닦으면서, 이야, 그런 사람들이 사업이면 사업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뜻은 A급이 아니라는 거예요. B급, C급, F급이라도 그 작은 자 야곱, 사기꾼 야곱을 이름을 바꾸니까 팔자가 달라지고 저주가 축복이 되고 늘 형에게 눌리고 늘 형에게 지던 세컨가 야곱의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평생의 숙제가 해결이 되고 한이 흥으로 바뀌고 사기꾼이 사랑꾼으로 바뀌면서 마침내 이긴 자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왜 나는 성질이 좀 이상하고 나는 우리 집안은 좀 체질이 고약하고 나는 좀 뭐가 좀 거시기하고 그런 게 다 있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은 산 좋고 물 좋고 집안 좋은 그런 집이 없어요. 건강 문제가 해결되면 또 물질 문제가 터지고, 아들이 잘하면 손자 문제가 터지고, 손자가 잘하면 또 영감이 또 아프고, 산 넘어 산이고 산 넘어 똥받친 인생이지만은 하나님은 뜻밖에도 A급 인생을 들어 쓰시는 게 아니라 B급이요, C급이요, D급이요, 나 같은 형편없는 사람도 하나님은 들어서 그 원석 돌멩이를 들어가지고 그걸 깨트려가지고 천번만번 두드려가지고 연단을 해서 정금 같은 오리지널 순도 99.9%의 정금 같은 믿음으로 영롱한 보석을 연마해내듯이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따듬어 가시는 것입니다. 야곱이가 작은 자가 130년 동안 험악한 세월을 살아가면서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야곱의 축복을 이룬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무더위를 지나면서 지치고 상하고 무기력에 빠지기 쉬운 우리가 다시금 주여 B급 인생도 쓰신 하나님, B플랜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제가 딱 맞습니다. 저는 B급입니다. 아니 F급입니다. Z급입니다. 주님 나를 들어서 주옵소서. 다시금 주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